혹시 신기 있는 사람들이 서로 만나면은 서로 알아보고 이게 끌리기도 좀 하나요?
우리 보통 선생님들도 이런 얘기 하시잖아. 끼리끼리 만난다. 조상바람이 불고 신의 가물이 가득 찬 사람들이라 서로 직성 다툼을 하게 돼 있어요. 양쪽 조상님들을 청배를 해서 합심을 시켜놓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게 된다면 풍파 없이 잘 이끌어 가실 수가 있어요.
어.
그런 경우도 있어요. 조상님들끼리 먼저 합의를 보고 서로 끌어당겨서 만나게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
어머. 어머.
예년.
네.
응, 조상.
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잘 살아요.
우리도 조상님이 끌어줬나 보다.
아니, 넌 내 번호 따서 만난 거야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
<laughs>